어메.
와우.
서비스 너무 좋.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 네가 먹. 미안. 아, 미안.
<laughs> 안녕하십니까. 어디? 주변에 뭐 있는데? 나이키? 거기서 좀 더 걸어와야 될걸? 내비 보고 있긴 해? 오프닝 찍고 있을게. 요 통화 속의 주인공은 바로 규리. 영상에 가끔씩 나왔던 친구였죠. 근데 이번에 부산에 놀러왔다 해가지고 제 옆에는 또 자주 등장하는 우리 예주 두두두두 등장.
안녕하세요.
요즘 근래 들어서 마라탕 영상을 자주 올리는 것 같기도 한데 어쩌겠습니까? 제 안에 피가 마라혈이 있기 때문에. 사람의 피는 무슨 색이죠?
빨간색이죠.
마라탕은 무슨 색이죠?
빨간색이죠.
쌤쌤 아인겨. 그래가지고 오늘 규리 만나서 우리 셋이서 마라탕 먹고 방탈출? 방탈출도 처음 해보려고 해가지고 방탈출도 한번 해보고 재밌게 놀아볼 예정이야. 오늘 첫 만남 아니?
맞아.
규리랑?
규리야, 얼른 와. 기다릴게.
싫어요.
<laughs>
아무튼 규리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야.
너 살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이거 뭐야? 누가 이렇게 입고 오래?
아니, 내 말 들어봐, 야. 아니, 자꾸 길 가운데 계속 붙잡는 거야. 핸드폰 필름 바꿔준다고.
아, 핸드폰. 나도 저번에 핸드폰을 뭔지 보여달래? 막 내가 딱 보여줄 때, 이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이러면서. 우리 언니 그래가지고 핸드폰 바꿨잖아.
어?
진짜?
언니 호라니까.
야, 레전드. 야, 레전드다.
안 보고 싶었어 나.
내가 자주 봤잖아.
근데 우리는 꽤 자주 보는 편. 빨리 담자, 나 죽을 것 같아. 빨리 담고 오겠습니다. 이? 아, 사장님이 마라탕을 서비스라고 그냥 주셨어요. 음료수도 아니고 마라탕을 서비스를 준다. 룸빙뽕?
서면 타마쿵푸 최고.
서비스 죽입니다. <laughs> 아, 너무 잘 먹겠습니다 진짜로. 오늘 끝장나도록 매출 30% 약속. 물론 내가 <laughs> 맨날 와서 내가 먹어야지. 안녕, 내 이름은 박뚜기.
아, 카메라 포맷해야겠다.
말 조심해.
너도 필름 좀 바꿔달라 해라. <laughs>
아. 아.
맛있어?
왜 사람들은 빨간 음식을 먹을 때 흰 옷을 입는가?
어서. 맛이랑, 맛대 맛이랑 깨.
와.
어메.
깜짝아. 와우.
서비스 너무 좋.
이거 민폐 아니지?
<laughs> 꿔바로 아닌겨.
뭐야?
이걸 서비스로 주신다고 빙뽕? 사장님 무슨 일? 사장님 정말 잘 먹겠습니다.
박현지 부산까지 다리를 이렇게 넓혀놨네.
그렇게 마라만 최고가 됐으니.
빨간 소스 찍어가지고.
야, 개맛있다.
개맛있네.
너무 행복하다.
봐봐요, 저 원래 풀 안 먹는데 다이어트 한다고 풀 떠왔잖아요.
나 데려가.
여긴 술집 뭐가 유명해?
자, 얘 집에서 잘 거니까.
만약에 오늘 안 되면 또 만나면 돼.
그건 맞지. 그리고 감자가 얇아서 좋아. 사진 찍고 해운대 가가지고 사진 찍고 더베이 가고 재밌었어 진짜. 거기서 거기네 그치?
어디서 먹어? 마라탕은 노벨 평화상 줘야 돼.
진짜 맛있어.
맵다.
잉? 어디 갔지? 여기 있지? 어. 밥도둑 아닌겨.
냄새 좋아요.
사장님 덕분에 아주 멋있는 식상기였달까? 얻어먹는 마라탕의 맛은 아주 굿잡이었다는 거. 너 많이 죽었어, 다이어트 하더니.
나 원래 연약했어 근데. 이거 내보내면 나 진짜 자살할 거야.
얘 그러면 5학년 생겨.
오상아 보내라, 오상아 보내라. 오상아 이거 아주 확대해가지고. 알았지?
저런다고. 아, 아 맞지?
우리 셋 다 끼리끼리 노는 거 아니었냐? 맞지?
근데 나 얘랑 처음 봤지 오늘.
아, 니네 오늘 처음 보지? 왜 이렇게 어색하지가 않냐?
나 같이 잔 줄 알아.
어. 방탈출하러 왔는데 지금 다 공포 테마인 것 같아요. 옥저버? 옥저버가 재밌다는데? 어차피 방탈출은 내부 촬영이 안 돼가지고.
아 진짜?
내부 촬영 안 돼. 스포니까. 아무튼 짜릿하게 즐겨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탈출 끝났고요. 방탈출을 1시간 좀 넘게 했는데 마지막 구간을 탈출을 못해가지고 스태프분이 도와주셔가지고 겨우겨우 탈출했답니다. 재밌었고요. 근데 조금 비싸더래. 한 2만원 주고 했는데.
유튜브 하시나 봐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제주도에서 온 귀염이 소녀 오해주라고 해요.
혹시 뺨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네.
박현지라는 친구가 맨날 때리거든.
<gasps> 어떡해, 힘들었겠다.
당근 흔들흔들.
정리하고 바로 뭐하러 가죠 우리?
몰라. 술? 드링크. 카페? 나 카페 좀 왜 먹었지 않아? 지금 몇 시야? 야, 술 마시러 가자. 술 먹게.
오, 파크 파크. 한잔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엥? 여긴 어디? 엥? 여긴 어디? 엥? 엥? 준코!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 뭐 굳이 신나는 건 아니고요.
닥치세요.
좀 우리들끼리 있을 만한 곳이 준코 생각나서 딱 준코로 왔습니다. 준코 유정원 경험자로서 아주 맛깔 뻥지다 해가지고 소문 듣고 찾아왔다 이 말입니다. 플라스틱이네? 근데 왜 이렇게 크냐?
먹고 뒤지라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아이고 그래, 이 사장 오랜만에 아주 그냥 아주 정말 그래. 아이고 그래 그래 오사장. 왜 내려요? 아이고 그래 오사장 그래 오랜만에 뭐 어제도 만났지만 그래도 뭐자 뭐야. 아이고 마사장 그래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그냥 실적이 안 좋고 얼굴도 예뻐가지고 그래.
아이고 사장을, 아이고 사장을.
셀프로 따르면 여친 안 생겨.
시집 못 가나?
아니
<laughs>
나 이걸로 하면 안 돼? 내가 통하는 마음 하면 니네가 늘 한결같이 통만을 해.
싫어.
그래.
통하는 마음!
그래 마시자.
아, 갑자기 현타 와. 나도.
독적인 노래.
어떻게 생으로 마셔?
아니 몇 번을 꺾어 마시는 거야? 어? 손동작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나 피리 부는 줄 알았어. 여기 준코라면이 그렇게 맛깔리다고. 근데 화생방 온 줄 알았습니다.
맛있어?
냄새 매워.
화생.
준코라면 꽤 하네요.
뭐요?
지금 시비 걸었습니까? 저 술 들어가면 눈에 뵈는 거 없음.
너 그렇게 깝치면 얘가 술 먹인다.
너 딱대.
응?
너 방금 뭐 했어? 아까 했던 짓 똑같이 해.
응?
엥?
죽어 너 이 올챙이 황소개구리 같은 놈아.
응?
어? 너 확대 어디까지 있는 줄 알지? <laughs>
트름 하고 싶다.
네, 해보세요. 그럼 아, 야!
아, 냄새.
하란다고 하냐!
아, 개어이없어.
진짜 하란다고 하냐!
그런 거 없어.
한잔해요. 아, 약간 짠장 소리 안 나서 좀 아쉽다. 입으로 내자. 잠깐 뭐 한 거야?
뭐야? 뭐야?
너 뭐 한 거야 방금?
뭐? 아무것도 안 했어. 어디 방금 꼈다.
나 아니야.
안 꼈어. 아, 냄새.
아!
아, 잠시만.
아, 진짜.
야, 내가 만약에 진짜 낀 거였어도 넌 그러면 안 되지.
쿵쿠르 빙뽀?
너는 그러면 안 되지.
규리야 요즘 많이 힘들었어?
너 족집 있지?
요즘 많이 힘들었어? 내가 널 너무 몰라줬던 것 같아.
아니야.
아이주야 씨.
아, 그만 좀 해. 2분 진짜 너무해.
아이고.
너네는 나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까지 친해질 거라 생각했어?
나는 딱 DM 할 때부터 느낌이 왔어. 아, 이 새끼 내 거구나. 약간 너 첫인상이 그거였어. 나 공부할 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유튜브에 보면은 뭔가 자유로운 친구들이 많이 올리잖아.
응.
그래서 딱 보고 아, 부럽다. 나도 진짜 애들이랑 놀고 싶다. 약간 이러잖아. 체육대회 영상을 제일 재밌게 봤어. 왜냐면 점심시간 끝나고 애들 모아가지고 태블릿으로 봤거든.
너가 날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렇다 치자.
너가 자꾸 나한테 연락했잖아.
그렇다 치자. 근데 너 내 첫인상 어땠어?
어, 그냥 그지 같았어.
아니, 장난치지 말고 짓궂자.
또라이 같구나. 수원의 또라이구나.
술 먹자.
응.
짠.
재밌다. 응. 4시간 동안 술 3병 먹고 노래만 부르다가 나왔어요.
아, 난 취하고 싶었는데.
간술 아인겨. 천하 이규리가 술을 빼?
얘 두 잔 마심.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다이어트 중인데 뭐 마라탕 먹고 꿔바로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99번 온다. 아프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잘 지내고.
우리 영원히 보지 말자.
가다가 엎어져라.
내일 봐, 내일 봐.
에이! <laughs> 아프지 말고 밥 잘 챙겨 먹고.
바이바이.
아, 그녀는 떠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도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나다봉.
구독? 댓글도 달면 따따따봉. <laughs>
<laughs> 그럼 다음도 재밌는 영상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다같이 하나 둘 셋, 수수 안녕.
하나, 둘, 셋.